<laughs>
이 번이 길막해요.
여기 들어가면 일 등이야.
됐다, 이제 나 길막 안 하지?
내가 꼴찌잖요.
<laughs> 안 돼, 안 돼, 그쪽으로 가면 안 돼.
들어가.
그렇지.
이제 얘네가 만나서 우리 밀어줄 거야.
응.
이렇게 살짝 막으면 이쪽으로 가지 않아?
어, 어, 햄스터들이 서로 만나서 우연히 밀 때까지 기다려야 될 거야.
막으면 안 되지.
얘네 귀엽다. 세 마리서 빙글빙글.
<laughs> 아유, 또 글로 가.
어? 에이.
만난다.
야, 여기 들어가서 성공하자.
만난다. 도망간다.
이거 막아야 되지 않아?
왜 셋이서 빙글빙글하냐?
클럽.
왜 나만 계속 빙글빙글하냐?
돌아가, 돌아가. 아, 참나.
돌아.
여기 여기 어, 이십 번, 십육 번.
끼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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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었다.
몸싸움한다, 몸싸움한다. 둘이서 몸싸움한다. 둘이 몸싸움한다.
얘들아, 싸우면 나빠. 십사 번이 말렸습니다.
내가 얼마나 착하니.
아, 나 왜.
잘했어.
내가 이기고 있어.
야, 십육 번이 내가 이겨.
말려서.
십육 번이 밀어요.
안녕.
십육 번 나쁘네.
아, 십사 번 밀려가는 것 좀 봐.
네, 아니야, 방관.
어떡해.
방관.
불쌍해.
십육 번이 밀어요.
어, 이십 번 들어가겠다.
안 돼. 안 돼!
어?
나 일 등. 일 등.
아, 좀.
십육 번이 밀어요.